반갑습니다. 또 이어서 기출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연세가 좀 있으셔서 글자를 최대한 키운다고 키웠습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하고요. 자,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수정확대 가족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번 조부모와 손자녀로 구성되어 있다. 2번 결혼한 자녀와 부모가 함께 거주한다. 3번 노인과 친인척 간의 교류가 활발하다. 4번 부모 중 한 명과 미성년 자녀가 함께 산다. 5번 성인 자녀가 근거리에 살면서 노부모를 보살핀다. 네, 수정확대 가족은 시험에 여러 번 나왔었죠. 그래서 5번입니다. 정답은 성인 자녀가 근거리에 살면서 노부모를 보살피는 가족 형태를 수정확대 가족이라고 합니다. 수정확대 가족. 정답은 5번입니다. 2번 노년기의 심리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1번 외향성이 나타난다. 2번 의존성이 증가한다. 3번 의사결정이 빠르다. 4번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사라진다. 5번 일을 처리하는데 새로운 방식을 선호한다. 네, 노년기의 심리적인 특성으로 옳은 것은 외향성이 감소됩니다. 외향성이 감소되고 의존성이 증가합니다. 2번이 정답입니다. 의사결정이 느리고요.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나타납니다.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이 나타나고 일을 처리하는데 새로운 방식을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3번 노인 장기요양 보험 급여 대상자는 1번 백내장 수술을 한 65세 남자, 2번 관절염으로 수술을 한 70세 여자, 3번 골절로 병원에 입원 중인 60세 남자, 4번 혼자서 일상생활이 가능한 75세 여자, 5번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50세 남자.
네, 노인 장기요양보험 급여 대상자는 5번 뇌경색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50세 남자가 정답입니다. 65세가 안 되신 분은 치매나 중풍이나 파킨슨이 있어야 되고요. 노인성 질환이 65세가 넘어서면 신청을 할 수 있는데 일상생활이 어려워야 됩니다. 6개월 이상. 그래서 5번이 정답입니다. 4번 노인 장기요양 인정 절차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지방자치단체에 장기요양 인정을 신청한다. 2번 신청자가 동의하면 사회복지전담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다. 3번 장기요양 인정 방문조사는 등급판정위원회에서 실시한다. 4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방문조사원이 장기요양 등급을 1차로 판정한다. 5번 보건복지부는 1차 장기요양 등급 판정 결과를 심의해서 최종 판정한다. 네. 장기요양 신청은 건강보험공단에 신청을 하고요. 그래서 1번은 틀립니다. 2번 신청자가 동의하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대신 신청할 수 있다. 2번이 맞습니다. 3번 장기요양 인정 방문조사는 등급판정위원회에서 실시하는 게 아니라 건강보험공단 소속 간호사나 사회복지사가 조사를 하고 등급판정위원회에서는 최종 판정합니다. 최종. 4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의 방문조사원이 장기요양 등급을 1차로 판정한다. 방문조사원이 1차로 판정한 게 아니라 조사를 해서 컴퓨터 판정 프로그램에 따라 1차로 판정합니다. 그래서 4번도 틀리고요. 5번 보건복지부는 1차 장기요양 등급 판정 결과를 심의해서 최종 판정한다. 최종 판정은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5번 노인요양시설에서 대상자에게 장기요양 급여를 제공한 후 비용을 청구하는 곳은 1번 보건복지부, 2번 지방자치단체, 3번 근로복지공단, 4번 국민건강보험공단, 5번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
네, 노인요양시설에서 대상자에게 장기요양 급여를 제공한 후 비용을 청구하는 곳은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6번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으로 옳은 것은 1번 대상자 가족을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2번 대상자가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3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4번 대상자의 개인적 욕구보다 기관의 지침을 중시한다. 5번 대상자의 상태가 달라지면 요양보호사가 서비스를 조정한다. 요양보호 서비스 제공 원칙도 시험에 자주 매번 나옵니다. 매번. 네. 1번 대상자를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가족이 들어가서 틀립니다. 2번 대상자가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2번이 맞습니다. 3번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를 한다. 의료행위는 절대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이 문제도 예전에 나왔던 문제가 그대로 나왔어요. 응급상황 시 우선순위에 따라 의료행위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4번 대상자의 개인적인 욕구보다 기관의 지침을 중시한다. 개인적인 어르신의 자기결정권, 개인적인 어르신의 욕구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관의 지침보다는 어르신의 욕구가 우선시 돼야 됩니다. 그래서 4번도 틀리고요. 5번 대상자의 상태가 달라지면 요양보호사가 서비스를 조정한다. 상태가 달라지면 시설장이나 관리책임자에게 보고해서 거기에 맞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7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말벗, 2번 편지대필, 3번 구강관리 돕기, 4번 청소 및 주변 정돈, 5번 관공서 방문 시 동행. 네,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는 외출 시 동행하거나 일상 업무를 대행하는 건데 관공서 방문 시 동행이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고요. 말벗은 정서지원, 편지대필은 정서지원 중에 의사소통 도움이고요. 구강관리 돕기는 신체활동 지원, 청소 및 주변 정돈은 일상생활 지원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개인활동 지원은 동행하고 대행하는 것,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은 일상생활 지원. 그래서 4번하고 5번은 반드시 구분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서 지원 중에 편지 대필은 정서 지원 중에 의사소통 도움이다. 이것도 기출문제 나왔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8번. 다음에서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대상자의 휴대 사용을 제한함, 사전 동의 없이 대상자의 사진을 촬영함. 1번 차별을 받지 않을 권리, 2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3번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을 권리, 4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5번 시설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받을 권리. 시설 대상자가 침해받은 권리는 시설에서 휴대사용을 제한하거나 사전 동의 없이 대상자의 사진을 찍는 거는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를 침해한 거다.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시설에서 입소할 때 정보를 알아보는 단계는 접근성이라는 말이 나와야 되고요. 정보를 알아보는 단계, 입소 전 단계는 접근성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입소 계약 단계는 충분한 정보를 제공받고 스스로 시설 입소를 선택하는 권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생활 단계에서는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질 높은 서비스, 네, 그 다음에 불평을 해결하고 요구할 권리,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퇴소 단계는 기출문제 거의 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생활 단계에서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를 침해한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9번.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 유형은 1번 유기, 2번 자기방임, 3번 정서적 학대, 4번 신체적 학대, 5번 경제적 학대. 네, 인지기능을 상실한 노인을 고의적으로 가출하게 하는 학대 유형은 유기입니다. 유기. 정답은 1번입니다. 유기. 그리고 요양원에 모셔두고 연락을 두절해버리고 끊어버리는 것도 유기입니다. 유기 기출문제 자주 나오니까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10번. 다음에 해당하는 성희롱의 유형은 음란한 사진을 전송함, 고의적으로 엉덩이를 노출함. 1번 육체적 성희롱, 2번 언어적 성희롱, 3번 시각적 성희롱, 4번 심리적 성희롱, 5번 사회적 성희롱.
네, 사진을 전송하거나 엉덩이를 노출하는 거는 보여주는 거니까 3번 시각적 성희롱입니다. 3번이 정답입니다. 자, 11번 요양보호사 채용 과정에서 기관장이 다음과 같이 말했을 때 요양보호사가 침해받은 권리는 지원서를 보니 나이가 많아 어르신을 돌보는 업무가 힘들 것 같네요. 1번 자유권, 2번 참정권, 3번 평등권, 4번 신체적 안전보장 권리, 5번 휴식 및 여가 보장 권리. 요양보호사 채용 과정에서 기관장이 지원서를 보니 나이가 많아 어르신을 돌보는 업무가 힘들 것 같네요. 이러면 나이를 이유로 차별하는 거니까 평등권을 침해한 겁니다. 차별대우 금지의 원칙, 평등권을 침해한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12번. 대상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할 직업윤리 원칙은 1번 개인의 선호를 인정한다. 2번 대상자와 수직적 관계를 유지한다. 3번 학대 발견 시 가족에게 알리지 않는다. 4번 업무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서비스를 종결한다. 5번 종교에 상관없이 시설 내 종교 행사에 참석시킨다. 대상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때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직업윤리 원칙은 개인의 선호를 인정한다. 개인의 선호, 개인의 욕구를 우선시해야 되고 자기 결정의 원리죠. 그래서 개인의 선호를 인정해야 됩니다. 1번은 틀린 게 없고요. 대상자와 대등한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다. 수직적 관계가 틀리고요. 학대 발견 시 가족에게 알려야 됩니다. 자, 4번 업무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서비스를 종결하면 안 되고요. 5번 종교에 상관없이 시설 내 종교 행사에 참석시키면 안 됩니다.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은 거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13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행동규범으로 옳은 것은 1번 장기요양 기관을 알선한다. 2번 자신의 활동이 모든 요양보호사를 대표한다고 생각한다. 3번 대상자로 인한 업무 고충을 보호자에게 토로한다. 4번 요양보호사의 개인적인 용무는 서비스 제공 중에 처리한다. 5번 대상자의 건강상태가 악화될 경우 요양보호사가 스스로 해결한다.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행동규범으로 옳은 것은 2번입니다. 자신의 활동이 모든 요양보호사를 대표한다고 생각한다가 정답입니다. 2번. 장기요양 기관을 알선하면 안 되고요. 대상자로 인한 업무 고충을 보호자에게 토로하면 안 되고요. 자, 요양보호사의 개인적인 용무는 서비스 제공 중에 처리하면 안 됩니다. 5번. 대상자의 건강상태가 악화될 경우 요양보호사 스스로 해결한다. 건강상태가 악화되면 시설장이나 관리 책임자에게 연락해서 그 건강상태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4번. 재가 대상자와 신뢰감을 형성하기 위한 방법은 1번 반말로 친근하게 대상자를 대한다. 2번 시선을 맞추며 대상자와 대화한다. 3번 대상자 부재 중에도 서비스를 시작한다. 4번 과도한 신체 접촉으로 친밀감을 표현한다. 5번 계획된 시간보다 연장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재가 대상자와 신뢰감을 형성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반말을 사용하면 안 되고요. 시선을 맞추며 대상자와 대화한다. 이거는 틀린 게 없습니다. 시선을 맞추며 대상자와 대화를 해야 됩니다. 대상자 부재 중에는 서비스를 시작하면 안 됩니다. 부재 중에는 다음 방문일을 메모를 남기고 돌아간다. 그게 정답이고요. 과도한 신체 접촉을 하면 안 되고 적당한 신체 접촉, 지나치지 않는 신체 접촉은 허용되지만 과도한 신체 접촉으로 친밀감을 표현한다가 틀립니다. 계획된 시간보다 연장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계획된 시간을 지켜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자, 15번. 다음 상황에서 직업윤리를 준수한 요양보호사의 태도는 서비스 제공 중 전화통화 내용을 우연히 듣게 된 요양보호사는 대상자의 사업 부도 사실을 알게 되었다. 대상자를 공감하며 위로한다. 다른 대상자에게 이야기한다. 3번. 동료 요양보호사에게 전달한다. 4번. 대상자에게 부도 사유를 묻는다. 5번. 비밀로 유지하고 내색하지 않는다. 정답은 5번입니다.
비밀로 유지하고 내색하지 않아야 된다. 지나치게 사생활에 개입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16번. 요양보호사에게 나타날 수 있는 수근관 증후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밤에 통증이 완화된다. 2번 손목을 굴곡시키면 통증이 감소된다. 3번 손목에서 팔꿈치까지 강직이 나타난다. 4번 손을 털면 저림과 통증이 완화될 수 있다. 5번 새끼손가락과 연결된 손바닥 감각이 둔해진다. 수근관 증후군에서 4번입니다. 손을 털면 저림과 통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7번 요양보호사의 업무보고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요양보호사의 가치관에 따라 보고한다. 2번 서비스 과정과 결과를 정확히 보고한다. 3번 보고 내용이 복잡할 때 구두로 보고한다. 4번 상황이 급할 때 원인부터 순차적으로 보고한다. 5번 예기치 않는 사고 발생 시 서면으로 먼저 보고한다. 요양보호사의 업무보고 방법으로 옳은 것은 서비스 과정과 결과를 정확히 보고한다. 서비스 과정과 결과는 바늘과 실처럼 따라옵니다. 그래서 업무 보고할 때 과정과 결과를 정확히 보고한다. 2번입니다. 자, 18번 요양보호 기록의 목적은 1번 장기요양 서비스 비용 절감, 2번 요양보호사의 업무 부담 완화, 3번 요양보호 업무의 원활한 연계, 4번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 회피, 5번 장기요양 서비스 제공 시간. 기록의 목적은 요양보호의 업무의 원활한 연계, 각종 전문가들과 협력을 통해서 업무를 원활하게 연계할 수 있습니다. 기록을 통해서 책임감도 확보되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힘내시고요. 마지막까지 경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